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한 영화배우가 있습니다.
나는 책 읽고, 글 쓰고, 사진 찍고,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합니다.
현역에서 은퇴하면 이렇게 살고 싶다는 분들 많으시죠? 알렉스 린츠라는 배우가 한 말인데요. 우리에게도 익숙한 영화 나 홀로 집에 쓰리에 출연했던 아역 배우 출신입니다. 은퇴한 노배우일 거라 예상했지만 올해 서른여섯 세라고 하네요. 아마 이 말을 했을 때는 더욱 젊었을 겁니다. 어린 나이에 벌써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깨달았던 걸까요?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사진을 찍고 자전거를 타는 일. 언뜻 보면 서로 다른 취미 같지만 결국 같은 방향을 향합니다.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생생하게 느끼며 더 의미 있게 살아가는 길이죠. 책을 읽으면 타인의 경험을 통해 새로운 시선을 얻게 됩니다. 글을 쓰면 내면의 생각이 정리되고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힘과 용기를 주는 또 한 권의 책이 될 수 있죠. 사진은 찰나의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게 하고 자전거는 길 위에서의 경험을 통해 삶의 깨달음을 줍니다. 자전거를 타고 낯선 곳을 달리다 보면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. 그 순간의 감정을 글로 기록하고 싶은 충동도 느끼게 되죠. 어쩌면 알렉스 린츠가 말한 책 읽기, 글쓰기, 사진 찍기, 자전거 타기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는 방식일지도 모릅니다. 이 네 가지가 함께하는 삶은 절대 단조롭지 않습니다. 자전거로 길을 나서고 그 길에서 마주한 풍경과 생각을 글과 사진으로 남기며 다시 책 속에서 또 다른 길을 발견하는 과정. 그렇게 삶은 계속해서 확장됩니다. 두 바퀴로 행복한 세상을 여는 자전거 세상입니다.